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8월 11일 월요일 한화오션 급락 원인 분석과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자, 요렇게 오늘 8% 넘게 지금 떨어지고 경고 종목이 됐어요. 여기 보면 이제 경자라고 딱 붙어있죠. 경자. 예. 요게 이제 경고 종목이 됐다라는 소리예요. 자, 지금 이 차트를 보면서 단기적으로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문제는 수익이 난 사람들은 얼른 얼른 팔면 돼요. 그런데 이제 위에서 사신 분들이 문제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디서 또 이제 반등이 나오는 자리, 또 어디까지 또 단기 목표가는 어떻게 되느냐. 자, 요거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떨어진 원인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가가 항상 떨어질 때나 오를 때나 이유가 있어요. 그죠? 명분을 갖다 붙입니다. 자, 그래서 떨어졌다고 하니까 오늘 왜 떨어졌냐 그랬더니 뭐 각종 이유를 갖다 붙여요. 노란봉투법 때문에 떨어졌다. 자, 그 다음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돼서 떨어졌다. 또 최근에 호재가 많았잖아요. 호재가 많았으니까 여기가 주가가 이만큼이나 많이 오른 거잖아요. 그죠? 그 호재에 따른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올랐으니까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된 것이다. 자, 뭐 갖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다 맞는 얘기예요. 다 맞는 얘기야. 왜냐? 뭘 하든지 간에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뭐든지 그 이유가 타당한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게 아니고요. 주가가 요렇게 횡보를 하다가 종가가 지금 계속 요렇게 움직이다가 전일의 종가가 그 전날 종가보다도 낮아요. 그런데 오늘 경고 종목이 되면서 급락을 했어요. 자, 5일선 위에서요. 자, 이게 차트 분석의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오른 다음에 횡보를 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며칠 동안이나 횡보를 했냐면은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6일 동안이나 횡보를 했어요. 횡보를 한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는 누군가는 예, 실컷 팔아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네, 결국 요렇게 위에서 거래량을 줄여놓고선 야금야금 팔았다는 얘기예요. 이 차트를 거꾸로 뒤집어 봐요. 자, 이게 뒤집어진 차트입니다. 주가가 계속 떨어지다가 계속 이렇게 떨어지다가 더 이상 안 떨어지고 5일선에 이렇게 딱 올라타면은 여러분들은 이런 차트가 색깔이 파란색이고 여기가 이제 빨간색이라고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야, 이제 많이 떨어졌네. 많이 떨어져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고 지지를 받네. 그죠? 이런 부분을 지지를 받는다고 우리는 볼 수 있잖아요. 더 이상 주가가 안 떨어지니까. 그러면서 5일선 위에 딱 안착을 하게 되면은 뭐예요? 아, 이제 반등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똑같아요. 요거를, 그러니까 요거를요, 거꾸로 보면은 답이 나오듯이 똑같아요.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거꾸로 떨어질 만큼 떨어져서 더 이상 안 떨어지고 있으면 이 자리에서 뭐를 했다는 소리예요? 누군가가 매수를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것도 세력이 맞죠? 세력이 사야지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 세력은 외국인이건 기관이건, 예, 상관이 없습니다. 자, 똑같아요. 어느 정도 올라와서 더 이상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서 주가가 한 번 더 레벨업이 됐다면 여기에 횡보한 부분은 6일 동안 횡보한 부분은 뭘로 바뀌었겠어요? 요게 누군가가 세력이 매수를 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매집을 했다는 얘기인 거고, 그러니까 주가가 반등이 나온 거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가 여기서 열심히 팔았습니다. 팔아 먹고 나서 자, 이제 다 팔아먹었다. 주가야 떨어져라. 그렇게 하는 타이밍을 여러 타이밍을 맞춘 거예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는 타이밍. 그 다음에 또 노란봉투법도 자, 요런 것도 뉴스를 냅니다. 야, 뭐가 떨어졌다고 그러니까 노란봉투법 이것도 어쨌든 연관되잖아. 갖다 넣어. 한화오션에 떨어지는 주가의 원인이 된다. 그러면 노란봉투법 때문이라 그러면은 한화오션만 떨어져야겠어요? 아니면은 예, 대기업들 많잖아요. 노란봉투법에 우려를 받는 기업들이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그러면 왜 한화오션만 노란봉투법 때문에 떨어졌다고 뉴스가 나올 수 있냐 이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되는 것이 다시. 자, 그래서 이렇게 급락하는 것은 이미 여기 위에서 팔아먹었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지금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떨어지는 소나기는 피하고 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 있죠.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요 한화오션 있죠. 한화오션에 다시 요 한화오션 있죠. 한화오션의 또 반등 타이밍에서는 또 우리 홍주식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타점 신호 때 문자를 드립니다. 자, 뭐냐면은 6년 됐어요. 제가 이게 6년째 이 차트로 여러분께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6년 동안 좋아요와 구독하기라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이 타점을 딱 제가 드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타점, 제가 차트를 볼 줄 아니까 그나마 예, 또 반등이 나오는 타점이라든지 또 목표가가 있어요. 또 어디까지 반등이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또 떨어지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서 팔아야 되는데 이런 파는 타점을 몰라요. 자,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 떨어지면 아, 이제 끝났구나, 이렇게 딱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 홍주식의 문자 타점 신호 받기가 바로 구독자분들께 드릴 수 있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문자에다가 좋아요하고 구독하기를 누른 다음에 구독이라고만, 문자에 구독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예, 요 한화오션 또 급락한 다음에 어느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는 시점 있죠. 타점. 요 타점을 제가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일괄적으로 일괄 문자를 쏩니다. 일괄적으로 문자를 쏜다. 자, 이렇게 해서 문자를 쏘도록, 예, 쏩니다. 한화오션 요 반등의 타이밍 때 타점을 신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도 꼭 알고 계세요. 상식적으로 이것은 차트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무조건 알아야 됩니다. 어느 정도 주가가 쭉 올라왔다가 바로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외봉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얘는 반등 나올 확률이 무지하게 높아요. 네. 그런데 횡보를 하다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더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옵니다. 네. 반등이 나오는데 이 반등이 나올 때 이 부분 있죠. 앞으로 이 11만 7천 원이 되는 부분, 이 11만 7천 원, 여기는 상당한 저항대로 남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한화오션이 그동안 역사적으로 신고가를 냈어요. 예. 보통 3만원에서 4만원 사이, 3만원짜리였어요. 3만원짜리. 3만원짜리가 올해 상반기 동안에 12만원까지, 3만원짜리가 12만원까지 3, 4, 12, 400%가 올라갑니다. 네. 그것도 한화오션 같이 코스피 200의 우량주가 무거운 종목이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조정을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하지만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타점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자, 일단 이 한화오션이 그동안 여기서도 봐봐요. 쭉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반등 나왔죠. 이 부분 봐봐요. 올랐어요. 그 다음에 떨어져요. 떨어지는데 여기서 반등이 쫙 하고 나왔죠. 여기가 뭐예요? 요 파란 선이에요. 파란 선. 파란 선이 뭐예요? 일봉 매수 타점입니다. 일봉 매수 타점. 일봉 매수 타점이고, 그 다음에 봐요. 올라가다가 또 떨어져요. 또 떨어지는데 일봉 매수 타점 근처에서 또 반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다가 또 떨어져요. 또 떨어져요. 일봉 매수 타점 여기 또 닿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아예 추세가 그동안에 박스권이었던 자리를 9만원대를 빵 하고 돌파하면서 쫙 올라간 거예요. 이때 홍주식에서도 요 한화오션을 무지하게 했어요. 지난 11월 달에 트럼프가 11월 7일 날 당선이 됐다. 그래서 최대 수혜주가 누구냐 했을 때 한화오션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21선 탈 때, 또 여기 전고점 돌파할 때, 자, 이런 자리에서 이 사인을 갖다가 이제 이럴 때도 사인을 계속 뭐 단기로도 몇 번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여기 올라가기 직전, 예, 이때요 79,000원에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요 날 했어요. 요 날 정확하게 요 음봉에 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한화오션 79,000원 딱 언제 7월 17일 날 딱 보이죠? 자, 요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요렇게 딱 찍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랬더니 이렇게까지 슈팅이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진짜 잘 가는 종목들 있죠. 이렇게 잘 가는 종목들은요, 차트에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여요. 예. 그러니까 지금도 떨어질 모양 각을 딱 만들어 놓으니까 오늘 폭락이 나오는 거예요. 예.
보통 때는 이런 식으로 갚아봐요. 이런 캔들 있죠. 보면은 5일선까지 왔지만 아래 꼬리를 쫙 달면서 이렇게 떨어지지만은 아래 꼬리를 쫙 달면서 반등의 여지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꼬리가 없이 이런 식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때 봐봐요. 이때도 이제 이런 식으로 꼬리가 없으면은 그냥 뭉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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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단 말이에요. 단기적인 반등은 살짝 살짝 나오지만 자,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돌리는 자리가 되려면은 결국은 21선 밑으로 내려갔다가 나중에 이렇게 돌릴 때에나 추세가 전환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단기적인 반등만 나온다 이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요. 지금 자리는 일단 급한 소나기는 피하고 보는 것이 좋다. 떨어지면 떨어진다. 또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오면 나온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다. 왜냐? 정확하게 여기서 딱 찍어가지고 올라가기 직전에 딱 샀으니까. 그러니까 사자마자 수익이 45%가 넘는 수익이 단박에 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반등의 타점이 되면은 요 홍주식에서 타점 신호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서 유튜브가 활성이 되면은 좋은 거니까, 그래서 누르신 분들께는 감사의 뜻으로 여기 한화오션이 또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이 되면은 문자로 타점을 정확하게 신호를 드리겠다. 자, 요겁니다. 자, 요걸 보세요. 한화오션이 자, 요렇게 항상 올랐다가 이게 외봉으로 쭉 떨어지죠. 외봉으로. 그죠? 자, 또 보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랐다가 떨어질 때 이렇게 딱 올랐다가 바로 떨어져요. 바로. 그죠? 올랐다가 바로 떨어져. 올랐다가 바로 떨어져. 그러면은 반등이 다 나와요. 그쵸? 단기 반등이건 무슨 뭐 긴 반등이건 다 나오는데 횡보를 하다가 떨어졌다. 이게 쥐약이다 이거예요. 이게 요렇게 횡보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때는 몰라요, 사실. 그렇죠? 그런데 요때 또 수급을 보면은 또 외국인 기관이 진짜 무지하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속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 물려있는 외국인이나 기관들도 있기 때문에 자, 주가가 어느 정도 또 조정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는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점에서 횡보하는 모양이 나오게 되면은 일단 요런 자리에서는 횡보하는 것을 깨면은 아, 일단 단기적으로 꺾이는구나. 그 다음에 요 횡보하는 것을 돌파하면은 아, 2차 시세가 또 나오는구나. 요렇게 딱 앞으로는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화오션 오늘 급락했지만 그래도 내일이라도 한번 또 미친 척하고 반등이 좀 나왔다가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를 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